2000년 1월 29일 아키모토 야스시는 앞으로 개인 미디어의 시대가 올 것이라는 예측을 하는 인터뷰를 한 바 있었습니다. TV 앞에 안방극장이 사라졌듯이 현대의 정보를 받아들이기만 하는 대중은 없다. 대다수의 지지가 성공으로 이어지는 최대 공약수 시대는 끝났다. 앞으로는 인터넷처럼 최소 공배수의 원리가 지배하는 개인 미디어가 유행의 거점이 될 것이다. 파고드는 소수가 재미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핵이 되고 거기에 공감하는 사람들의 고리가 도미노 쓰러지듯 퍼져나가는 현상이 주류가 될 것이다. 그가 모든 걸 계산해서 이뤄낸 결과라고 볼 수는 없지만 확실히 그가 예측한 SNS 등의 개인 미디어를 통해 AKB48의 인기가 올라간 측면을 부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팬들은 자발적으로 자신이 응원하는 멤버 투표를 SNS로 독려하기도 하고 다양한 홍보전을 펼쳤습니다. 이벤트가 화제가 되고 그룹 인기가 커지자 알아서 공중파 방송국까지 중계에 뛰어들었습니다. 아키하바라 전용 극장에서 유료 관객 수 7명으로 출발했던 그룹은 제 일본 공중파에서 생중계를 통해 새 음반 멤버 선발 과정이 공개되는 공룡 그룹으로 커져 있었습니다. 아키모토 야스시가 2000년 예측한 미디어 시장의 변화에 영향을 받은 새로운 물결이 일본 J-pop 씬을 휩쓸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K-팝이었습니다. 2010년부터 일본에서 인기를 끌기 시작했던 소녀시대와 카라 같은 걸그룹의 인기 비결을 하나로 특정할 수는 없었지만 유튜브에 업로드된 뮤직비디오 등이 이미 일본 진출을 선언하기 전부터 기본 팬층을 다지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었음이 많은 일본 매체에서 조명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아키모토는 일본을 대표하는 걸그룹 프로듀서로 입지가 커진 상태였습니다. 이에 따라 당시 일본 매체에서는 소녀시대와 카라 등의 K-팝 걸그룹들을 완성형 걸그룹이라고 분석하면서 아마추어에 가까운 모습을 가진 포티에잇 사단 그룹들에 대한 비판론이 대두되자 아키모토는 K-팝 그룹들과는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음을 지속적으로 어필했는데, 이때 그는 K-팝은 완성형 그룹을 표방한다면 우리는 성장형 그룹을 표방한다는 인터뷰를 수시로 했습니다.
の野球部のように、少しずつ少しずつ練習して強くなって、大きな大会に出ると。韓国の少女時代やカラやフォーミニットみたいにもともとパンと出た時に、プロだなと、背丈も揃っててダンスもうまくてっていうのではない。
처음에는 잘 못하다가 점점 잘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컨셉이다 보니 데뷔하기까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人によって全然違うんですけど、私は多分3ヶ月ぐらい。
심지어 이때 그는 자신이 프로듀스하는 걸그룹들의 방향성을 설명하기 위해 K-팝이 프로야구라면 우리는 고교야구 혹은 그 아래 단계인 소년야구일지도 모른다는 발언으로 일본 대중들에게도 꽤 논란이 되었습니다. 다만 이런 K-팝과는 노선이 다르다는 발언을 하는 와중에도 그 나름대로 K-팝을 의식해 프로듀싱하는 그룹이 등장했는데 바로 SDM48이라는 그룹이었습니다. 본래 이 그룹은 2009년 성인층을 타켓으로 하는 섹시 컨셉의 48 그룹으로 기획되어 토요일 밤에 극장 공연을 한다는 의미로 Saturday Night의 약자인 SDN으로 그룹명이 지어졌습니다. 약 1년간 극장 공연을 이어가다가 2010년 11월 정식 데뷔 싱글 가가가를 발매했는데 이때 싱글의 홍보 문구가 K-팝에 맞서 싸우는 J-pop 탄생이라는 문구여서 이목을 끌었습니다. 실제로 싱글곡 가가가는 한국 작곡가가 쓴 곡에 아키모토가 작사만 했으며 가사에는 아예 한국어 단어를 넣는 등 2010년부터 본격화되기 시작한 일본의 K-팝 열풍을 의식한 듯한 모습을 보인 그룹이었습니다. 이 곡으로 한국 진출을 선언하고 팬사인회 활동 및 엠넷의 M카운트다운에 출연하기도 했지만 큰 반향을 일으키지는 못했습니다. 이후 아키모토는 두 번째 싱글 아이 추세요를 제작하면서 한국어 주세요라는 단어를 일본식 발음으로 읽은 추세요라는 표기를 곡 제목으로 쓰고 한국인 작곡가를 섭외해 싱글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데뷔 싱글부터가 당시 인기를 누리던 카라, 소녀시대, 티아라 등의 K-팝 그룹의 곡을 짜깁기했다는 의혹이 생길 정도로 독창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한 데다 애초에 성인 컨셉의 그룹이라는 점을 빼면 기존의 48 그룹들과 마찬가지로 특별한 트레이닝을 거치지 않은 다인원이 나와서 섹시 컨셉의 무대를 할 뿐이어서 홍보 문구로 내세웠던 K-팝에 대항한다는 그룹으로서의 특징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음반 판매량도 10만 장을 넘기지 못하는 등 고전했으며 그룹 스폰서였던 모바일 게임사 그리가 스폰서 철회를 하면서 그룹 유지가 어려워지자 SDM48은 2012년 해체하였습니다. 48 그룹 중 첫 실패였습니다. 걸그룹 프로듀서 활동과는 별개로 아키모토 야스시는 영화와 드라마의 각본가, 소설가 등으로도 활동 영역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한국에서도 한때 주목받았던 공포영화 시리즈 착시나리가 아키모토 야스시의 각본 작품이며 AKB48 멤버들이 출연하는 드라마 시리즈를 직접 기획하고 각본 작업을 하며 2010년 마지스카 학원이라는 포티에잇 멤버들만이 대부분 출연하는 드라마를 국내에서는 고독한 미식가로 유명한 방송사 TV도쿄를 통해 방송했습니다. 팬덤의 인기를 모아 4시즌까지 방영될 정도로 꾸준히 제작되었으며 후에 상대적으로 건전한 성인 업소라 할 수 있는 캬바쿠라를 배경으로 한 캬바스카 학원 등 다양한 포티에잇 그룹 멤버들 드라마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소설가로도 활동했는데 반향을 일으킨 것은 2005년의 신문 연재로 첫 공개 후 2006년에 단행본으로 정식 출간된 코끼리의 등으로, 이 소설은 48세의 평범한 샐러리맨이자 한 가족의 가장인 한 중년 남자가 폐암 말기의 시한부 인생을 맞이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었습니다. 소설이 히트하여 영화화가 되었으며 여러 만화가가 동시에 코끼리의 등 소설을 원작으로 하는 만화를 각자의 스타일로 연재한다는 파격적인 기획으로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획 결과물의 완성도가 어떠하든 아키모토가 손을 대면 돈이 된다는 사실이 입증된 이상 많은 기업들이나 방송사들이 그를 찾았습니다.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 그의 아이디어로 뭔가 해보려는 사람들이 모인 이상 언제나 회의는 아키모토의 발언이 중심이 되고 모두가 그의 기획에 맞춰주는 형태였습니다. 한류스타의 일본 팬미팅 기획을 맡게 되면서 회의를 위해 방한하여서도 마찬가지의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秋元は韓流スターイ・ビョンホンの東京ドーム公演の総合演出を務めた。そして今年の11月にはさらにスケールアップした全国アリーナツアーを手掛ける。秋元康とイ・ビョンホンの会議が始まった。
今回はまずそのコンセプトを11人のイ・ビョンホンということがいいんじゃないかなと。俳優の隠し芸大会をやりたいわけではなくて、イ・ビョンホンさんが持ってる内面的な11の表情を出したいっていうのがコンセプトです。なんで11人なのかっていうと、多分10人とかキリのいいところだと、そのコンセプトのための数字のような気がするんですよね。イ・ビョンホンさんで何ができるかって数えていったら、たまたま11になったっていうふうに。
근데 그렇게 만약에 안 보여준다면, 제목은 그렇게 붙여놓고 그렇게 안 보여준다면 그 실망감은 사실 또 굉장히 클 거란 생각이 드는 거죠.
いや別にタイトルを11人のイ・ビョンホンにしたいわけじゃないから、あくまでもその何か取っかかりがないと、例えばですよ、よくあるのはイ・ビョンホンなんか愛のために、2007年、それと11人のイ・ビョンホンっていったらどっちが見たいかっていうことだと思うんですよ。
일단 오게 되는 사람들에게 너무나 많은 기대를 주게 되고 11가지의 모습을 보였다고 하더라도 11가지라고 했으니까 11가지 보여줬네 라는 느낌이지.
でそれは全然大丈夫だと思うんですけど、その11人、つまりこういうイベントっていうのは核がなきゃいけないんですよ。ね、核が。つまり何か構成上、例えば日本でいう紅白歌合戦っていうのはどっちが勝とうが構わないが、紅白をどっちかが勝つっていう競い合ってるところで一つの構成になってるわけだから見やすいんですよ。要するに万華鏡のようにイ・ビョンホンを見せないと飽きられますよと。一面のかっこいいイ・ビョンホンだけを見せてたら飽きられますよっていうのが今回の提案なんですよ。
相手が誰でもこれが受けると思ったことは譲れない。